베스트알브이에서 제작한 베스트 L 버전이고요. 그리고 N650 버전, 그리고 그 다음에 U 버전도 이제 입고가 됩니다. 2026년 1월 말까지 광주광역시에 위치한 카라반하우스에 전시가 되니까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앉아도 보시고 누워도 보시고 동선 파악하시면서 가족 구성에 따라서 우리 가족에게는 축 미연장 모터홈이 맞는지 또는 우리 가족에게는 축 연장 모터홈이 맞는지 직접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는 기존에 있는 변기가 아니라 무수변기가 장착이 됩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물 없이, 그 전에 캠핑카를 타시면서 화장실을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카트리지 변기 버리는 약간 두려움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무수변기가 기본으로 장착이 됩니다. 이제는 편안하게 화장실 이용하시면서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화장실을 찾아다니는 캠핑이 아닌 자연을 찾아다니면서 캠핑을 하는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